중국과 일본의 외교 갈등이 극한으로 치닫는 가운데 일본이 반도체 핵심 소재 포토레지스트 수출을 비공식적으로 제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포토레지스트는 세계 시장 점유율 70% 이상을 일본이 장악하고 있는 소재로 반도체 회로를 그리는 포토 공정의 필수 재료입니다. 이 소재가 막히면 첨단 반도체 생산 자체가 불가능해집니다. 중국 언론에 따르면 일본의 공급 중단 소식이 업계 전반에 퍼지면서 SMIC 화홍 반도체 같은 중국 대형 생산 라인은 한 달 안에 가동 중단 가능성까지 거론되는 상황입니다. 이번 조치는 중국이 최근 일본 여행 자제령을 내리는 등 일본을 향해 보복 조치를 단행하자 일본이 중국 반도체 산업의 약점을 직접 찌르는 전략적 대응으로 보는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일본은 과거 2019년 한국과의 갈등 때도 반도체 소재 수출 규제를 통해 압박한 전례가 있습니다. 이번 비공식적 조치는 공식 제재가 아니기 때문에 외교적 충돌은 최소화하면서도 중국의 반도체 자립 계획에는 강한 타격을 줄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한편 한국 소재업계도 긴장 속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동진쎄미켐, 솔브레인 등은 2019년 일본 규제 이후 국산화에 성공한 기업들로 중국이 한국산 대체 공급을 검토하는 움직임도 감지되고 있습니다. 이번 사태가 장기화된다면 반도체 공급망에 새로운 판도 변화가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